시작!
시작! 안 해요?
카메라 붙으세요. 자, 도시어부 시즌4 낚시왕 준결승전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시!
화이팅!
화이팅!
지훈아 가보자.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남은 시간 4시간이다.
거의 고기 있다. 히트.
오, 잡았다.
뭐야, 입질이 있어.
와.
히트.
오, 잡았다.
와. 히트.
뭐야? 태곤 히트! 태곤 히트!
어디냐? 어우, 야야야야. 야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옵니다, 옵니다.
어우, 야야야야. 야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옵니다, 옵니다.
아, 뭐야 이거? 라인 뭐야 이거? 아이고야.
오, 크다. 크다, 크다.
아이고야.
오후 첫수.
아, 진짜 잡기 힘듭니다 오늘. 진짜 힘들어요. 아.
이야, 경경 잡아야 될 텐데 꽝은 안 되는데.
자, 태곤 붕어 27. 자, 현재 무게 2위로 올라갑니다.
낚시 잘해 진짜.
에이! 슬슬 분노가 끓어오르네.
아, 준현이 뭐 하고 있어? 민물의 왕자가.
자, 김준현이 저 뭐해?
이걸로, 야. <laughs> 와, 이게, 야, 입질 이걸로 봐야겠구만. 미세 입질까지 볼 수 있네. 어머, 야야야야, 땡겨졌다, 땡겨졌다. 살짝 들어갔다 나왔어 지금. 반매들이라도 올리면 그냥 챈다 이거. 아, 참.
오케이.
준현이 히트!
준현이 열었어.
오케이.
준현이 히트! 준현이 히트!
오케이.
준현이 히트!
준현이 열었어.
야, 귀하다, 귀해, 귀하다. 아우. 어휴, 그래도 힘쓴다. 으치. 와우, 야, 귀한 고기다, 귀한 고기야. <laughs> 오, 정말 이거 하나 잡기 무지하게 힘드네, 이거. 아우, 너무 오랜만이다. 참나, 진짜. 얕어, 얕어. 드론 입질이 너무 얕아.
야, 김준현, 준현아.
아, 얍삽해.
야, 새로면을 해, 빨리 고기 잡어.
아.
고기 조그만 잡아놓고.
<laughs> 감사합니다.
과연 3파전이 될 것인가, 4파전이 될 것인가.
왜지? 왜일까? 왜일까? 야, 이 좋은 환경에서 못 잡으면은 이건 완전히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전체적인 흐름이 안 물을 수가 없는 지금 모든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데 채비나 이런 게 왔어.
어, 왔어, 왔어.
붕어.
왔다, 왔다, 왔다. 수고 나왔다, 수고 나왔다. 드디어 왔다.
야, 조금 가는구나.
나이스, 나이스.
뭐, 어우, 낚싯대가 기니까 이거 팔이 짧아가지고. 어휴,
사이즈 좋다.
수군 좋아.
사이즈 좋아.
에라이, 이런 걸 해봤어야 알지. 어우, 낚싯대가 길어서 짧게 잡고.
뭘 빠졌어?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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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는데 얘도 짧고 다 짧아, 나도 짧고.
어허.
어, 됐어, 됐어.
어휴. 가자 크다.
야, 빨리, 빨리 첫수가 중요하지 않아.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해야겠습니다. 열심히. 아, 그럼요. 이제 신호탄이죠.
수금 붕어 30.5.
우와.
감사합니다.
오, 크네.
아우스에서 월척이야.
수고히 잘하네. 잘해.
<laughs>
수근이 잘해. <laughs> 수근이 잘하네. 낚시 잘하네. 한 마리도 못 잡은 사람이 나밖에 없어 지금. 열받네, 열받아. 이 수근이도 잡는데 아 더러워서 정말.
쟁취. 쟁취. 정 선배님, 한번 봐주세요. 계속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예? 영화 상영 시작됐어요. <laughs> 플레이 버튼 눌러주세요.
뭐?
플레이 버튼.
뭐라고?
<laughs>
뭐? 뭐?
플레이 버튼 눌러주세요, 빨리.
뭐? 하잖아. 기필코 잡는다. 자.
가족이에요? 가족이신.
김진희 심판관님.
네.
저기 뭐 경고 하나 안 주세요?
뭐 전혀 대세 지장이 없는데요? <laughs> 뭐 전혀 대세 지장이 없는데요?
경고 주기 좀 애매하지 않아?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아무런 효과가.
제재를 할 게 없어. 안 맞아.
한번 걸릴 것 같아, 이번에. 밑에 있어, 지금.
줄이 들어올 타이밍인데.
있다니까.
있다니까. 한 마리 잡겠다.
태곤 왔다.
태곤 히트! 태곤 히트!
태곤 왔다.
태곤 히트! 태곤 히트! 태곤 히트!
히트다 히트.
태곤 히트!
태곤 히트. 뜰채 들어오나요?
나이스!
들어오나요? 뜰채 들어오나요? 들어오나요?
아주 예쁜 토종붕어 나왔습니다. 자, 오늘 10마리는 가야죠.
오, 크네.
눈 아파 죽겠습니다, 지금. 네. 네.
자, 태곤 붕어 비건 나왔습니다. 32.
어우, 좋아.
와, 3파전이고 4파전이고 다 날라갔다. 없다 없어.
나이스!
덕화형, 한 마리 하셔야 됩니다.
사이즈 좋아.
예? 덕화형,
아, 입질을 해야 잡지.
한 마리 하셔야 됩니다.
이제 좀 있으면 덕화생 응원하고 있어.
왜?
어? 야, 작전 바꿔서.
지금 내 작전은 지금 덕화 형이 지금 1등 해야 돼.
이렇게 마음속으로 밀어주는데도 못 잡고 있냐.
덕화 형님 1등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데 이거.
그래야 이게 3파전이 되는 거예요, 형님. 그래 재밌어지는 거예요.
아, 미치고 환장하겠다. 야.
아, 낚싯줄 다 끊어버렸으면 좋겠다. 뭐 아무도 못하게 그냥.
또 왔다. 와.
또 걸었어?
예. 나이스, 나이스. 또 왔다.